혹시 천수경 기도만화 열심히 하시나요? 라는 좀 타이틀을 잡아봤어요. 여러분, 천수경 하실 때 요거 하시죠. 아약양도산 도산자체절, 아약양화탕 화탕자고갈, 아약향지옥 지옥자소멸, 아약향아귀 아귀자포만, 아약향수라 수라자조복, 아약향축생 자득대지혜, 아약양도산 도산자체절, 아약향화탕 화탕자고갈, 아약향지옥 지옥자소멸, 이런 식으로 하시잖아요. 예, 천수경 하실 때 다들 다 외워가지고 잘하셔. 그런데 아약향도산 도산자체절이 무엇입니까? 예, 칼산지옥 내가 가면 칼산절로 무너지고, 화탕지옥 내가 가면 화탕절로 말라지고, 모든 지옥 내가 가면 지옥절로 없어지고, 아귀세계 내가 가면 아귀절로 배부르고, 수라세계 내가 가면 악한 마음 조복되고, 축생세계 내가 가면 지혜절로 생겨나리. 나무 관세음보살 마하살, 중생들을 살피시어 어려움을 구제하는 관세음보살 큰보살님 가르침에 따라 실천하겠습니다. 요렇게 열심히들 기도하고 외우고 그래요. 예, 천수경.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중요한 게 뭐냐면 보살도의 대상, 우리가 하고자 하는 보살도의 대상은 지옥, 아귀, 축생, 인간, 수라, 천상의 중생이 따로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 칼산지옥 중생이 누굴까요? 예. 칼산지옥에 있는 중생만, 지옥 중생만 그 지옥 중생이 아니에요. 칼산지옥 중생이라는 것은 칼로 고통을 받으며 죽는 중생들이 칼산지옥의 중생들인 거예요. 예. 화탕지옥 중생은 뭘까요? 끓는 물에 고통을 받으며 죽는 중생들이 화탕지옥 중생이고, 모든 지옥은 괴로움과 고통 속에 있는 중생들. 예, 아귀세계, 아귀 중생은 누굴까요? 굶주려서 배고픈 모든 중생들이 아귀세계인 것이고, 수라중생, 매사에 화내기를 잘하고 싸우기를 자주 하는 중생들. 예. 축생 중생이 무엇입니까? 업, 인과응보, 인과연기, 연기적 현상세계와 연기적 나를 몰라 고성제, 집성제, 멸성제, 도성제, 사성제를 모르는 어리석은 중생들이 축생중생에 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도 중생을 분리하여 보살도를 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 생활 속 주변에서 만나는 모든 인연들 속에 육도 중생에 해당하는 중생들을 위하여 보살도를 행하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이신 거예요. 여러분들 천수경 하실 때 아주 잘합니다. 외워서 다들 보면 외워서 잘해요. 아약향도산 도산자체절 아약향화탕 화탕자고갈 아약향지옥 지옥자소멸 <coughs> 이렇게 잘 외워서 맨날 해요. 예, 정말 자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천수경기도 한다고 매일 하셔, 매일. 근데 과연 칼로 고통받으며 죽는 중생들을 구제했는가? 끓는 물에 고통을 받으며 죽는 중생들을 구제했는가? 괴로움과 고통 속에 있는 중생들을 구제했는가? 구제해주고 있는가? 굶주려 배고픈 모든 중생들을 배부르게 해주고 있는가? 매사에 화내기 잘하고 싸우기를 자주 하는 중생들을 잘 계도해주고 있는가? 업, 인과응보, 인과연기, 인과연기적 현상세계와 사성제의 연기적 나를 모르는 어리석은 중생들을 대기설법, 근기에 따라 잘 전도해주고 있는가? 알려주고 있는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실천하는, 삶 속에서 실천하는 부처님의 가르침, 그게 중요하지 않을까. 또 그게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본 취지가 아닐까, 여러분에게 말씀해 보고 싶었습니다. 네, 실천합시다. 기도만 하지 말고. 기도만 하면 다른 종교하고 똑같아요. 무조건 믿는 신앙. 무조건 믿는 신앙은 세계에서, 아니 인류 역사상 가장 어리석은 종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미련한 거 아니에요. 미련하니까 무조건 믿는 것이지. 의문을 가져야 할 거 아닙니까? 왜 그런지, 왜 그래야 하는지. 그 내용을 잘 가르쳐 주신 가르침이 인류 역사상 유일한 가르침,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 아닙니까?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